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운동생리학 강사 이영일입니다. chapter five 내분비계와 운동 시작해보겠습니다. 내분비계라는 거는 몸 안에서 호르몬이 방출된다 라는 뜻이에요. 여기서 집중적으로 봐야 할 거는 어디서 어떤 호르몬이 나오는지, 그리고 그 호르몬의 기능이 무엇인지를 집중적으로 보시면 돼요. 그럼 키워드 보면서 한번 알아봐 볼게요. 자, 부신 속질, 수질이라고도 합니다. 여기서는 카테콜라민이라는 게 나와요. 에피네프린과 노르에피네프린이라는 게 이 카테콜라민의 성분입니다. 자, 이 에피네프린과 노르에피네프린은 극박한 상황에서 사용이 됩니다. 우리 드래곤볼에서 상대와 싸우기 전에 전투력 측정을 해요. 나보다 세면은 도망가고요. 나보다 만만하면은 싸우는 겁니다. 나보다 센 사람이랑 싸우면 죽겠죠? 목숨이 왔다 갔다 하니까 그때 이 에피네프린과 노르에피네프린이 발동을 해서 이제 싸울지 말지를 결정을 하는 겁니다. 이거를 우리 투쟁 도피 반응이라고 불러요. 싸우는 거 말고도 뭐 우리가 시합을 한다거나 혹은 시험을 본다거나 집중을 해야 될 때, 그때 사용이 됩니다. 두 번째, 췌장 이자에서는 인슐린과 글루카곤이라는 게 방출이 돼요. 인슐린은 혈액 속의 당을 낮춰주는 역할을 하고요. 글루카곤은 혈액 속의 당을 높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서로 반대작용을 해요. 자, 세 번째, 갑상선에서는 티쓰리, triiodothyronin이라는 것과 티포 티록신, 그리고 칼시토신이라는 게 방출이 됩니다. 이 티쓰리는 이름이 길잖아요. 그래서 앞에 tri, 삼, 쓰리 요것만 같이 외우시면 돼요. 칼시토신은 혈중, 혈액 속에 칼슘을 낮추는 역할을 합니다. 자, 사 번 부갑상선에서는 부갑상선 호르몬을 방출을 해요. 이 부갑상선 호르몬은 혈중 칼슘을 낮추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칼시토신과 칼시토닌과 부갑상선 호르몬은 서로 반대작용을 합니다. 자, 오 번 뇌하수체 전엽에서는 갑상선 자극 호르몬과 성장 호르몬을 방출을 해요. 갑상선 자극 호르몬은 갑상선을 자극해서 이 갑상선 자극 호르몬을 방출시킵니다. 성장 호르몬은 우리가 자라날 때 그때 사용이 되는 호르몬이고요. 단백질을 합성하고요. 또 혈액 속에 혈당을 높여줍니다.
자, 육 번 뇌하수체 후엽에서는 항이뇨 호르몬이라는 게 나오고요. 에이디에이치, 바소프레신이라고도 합니다. 우리 몸속에 피 속에 물이 많이 부족해질 때 수분 재흡수를 한, 하는 역할을 해요. 여기까지 알아보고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하는 걸 찾으래요. 부신 수질, 부신 속질입니다. 속질. 글리코겐 분해를 촉진시키고요. 심박수와 심근의 수축력을 증가시킵니다. 이거 투쟁 도피 반응에서 사용이 돼요. 우리가 싸우려면 에너지가 필요하죠. 그리고 심장이 빨리 뛰어서 혈액이 많이 돌고 혈액 속에서 에너지를 근육에 빨리 줘야 돼요. 그게 투쟁 도피 반응. 답은 이 번 에피네프린. 췌장 얘기 나왔습니다. 인슐린 아니면 글루카곤이에요. 답이. 볼게요. 자, 혈당 저하 시 혈당을 높여주는 역할 글루카곤입니다. 자, 혈당 증가 시 혈당 낮춰주는 역할 인슐린입니다. 답은 사 번. 자, 설명한 호르몬 찾으래요. 부신 수질, 속질이죠. 분비되고요. 운동 강도와 시간이 증가함에 따라서 지방의 분해를 촉진하는 거. 지방 분해라는 거는 에너지를 쓴다는 거예요. 답은 에피네프린, 투쟁 도피 반응입니다. 자, 뇌하수체 전엽에서 나오고요. 티쓰리, 티포를 분비하도록 조절한대요. 근데 뇌하수체에서 나오는 거는 갑상선 호르몬. 다시 갑상선 자극 호르몬. 자, 바르게 연결된 거 찾으래요. 혈중 칼슘 농도가 증가하면 칼슘 방출을 감소시키는 거. 칼, 그리고 칼슘 농도가 감소하면 칼슘 방출을 증가시키는 거. 답은 삼 번. 우리 칼시토닌은 혈액 내에 칼슘을 낮추게 하고요. 부갑상선 호르몬은 혈액 내 칼슘을 증가시킵니다. 자, 틀린 거 고르래요. 답은 사 번이에요. 성장 호르몬은 뇌하수체 후엽이 아니라 전엽에서 나옵니다. 칠 번 문제. 췌장의 베타세포 혈당 조절 관여. 장시간 운동 시 감소된대요. 요거는 답은 인슐린. 우리 췌장에 베타세, 베타세포라는 게 있는데 이 베타세포에 에피네프린이 붙습니다. 그러면은 인슐린이 방출이 돼요. 우리 이거 어떻게 외우냐면 베탄세포는 인슐린, 요렇게 외우시면 돼요. 베탄세포 인슐린. 자, 베타세포 나오면은 무조건 인슐린입니다.
글루카곤은 알파세포에 에피네프린이 붙었을 때 방출이 돼요. 자, 옳은 거 찾으래요. 인슐린은 혈당을 감소시키죠. 성장 호르몬은 단백질 합성을 증가시킵니다. 소거법에 의해서 사 번. 구 번 문제, 뇌하수체 후엽에서 나오고요. 수분 손실 감소시켜주는 거 항이뇨 호르몬. 자, 한 시간 이내 중강도 혈중 농도가 감소하는 거 찾으래요. 답은 인슐린. 인슐린은 혈당에 있는 포도당, 그러니까 혈액 속에 있는 포도당을 근육세포 내로 이동시키는 호르몬이에요. 그러니까 에너지를 못 쓰게 하는 거죠. 저장하는 친구. 근데 운동 중에는 우리가 에너지를 끌어다 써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인슐린은 점점 감소합니다. 나머지 세 개는 근육 속에 있는 당을 끌어다가 에너지화 시키는 친구들이에요. 십일 번 문제, 운동 중 지방분해에 대해서 틀린 거. 답은 일 번입니다. 인슐린은 위의 문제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장하는 친구예요. 근데 운동 중에는 우리 에너지를 끌어다 써야 되죠. 지방을 분해해서 에너지화 시켜야 돼요. 나머지는 에너지화 시키는 친구들이고요. 인슐린은 저장하는 친구입니다. 카테콜라민 틀린 걸 고르래요. 카테콜라민은 부신 피질이 아니라 구-, 부신 수질 혹은 속질에서 분비가 됩니다. 그리고 기관지 수축이 아니라 혈관 수축을 합니다. 그래서 답은 일 번과 삼 번. 틀린 걸 고르래요. 십삼 번. 답은 삼 번입니다. 노르에피네프린 골격근 내에 유리지방산 산화 억제가 아니라 산화 촉진이어야 돼요. 유리지방산을 산소로 만나서 산소로 태워서 에너지화 시킨다는 뜻이에요. 이 에피네프린과 노르에피네프린은 투쟁 도피 반응이라고 했죠. 에너지를 많이 끌어올수록 유리한 거예요. 십사 번 문제, 운동 중 수분과 전해질 균형에 대한 거 옳은 걸 고르래요. 자, 장시간 운동하면 혈장과 알도스테론 분비는 감소하는 게 아니라 증가합니다. 혈장량 감소는 항이뇨 호르몬 분비를 유도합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 없이 장시간 운동하면 레닌 안지오텐신 호르몬이 분비가 돼요. 우리 레닌 안지오텐신과 알도스테론은 같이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수분을 재합성해요. 그러면은 우리 혈장량이 다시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답은 삼 번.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생활체육 지도사 필기를 준비하는 선생님들 여러분 모두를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